오늘 말씀은 오직 영원한 하나님 나라라는 제목으로 같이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여러분, 강남 불패라는 이야기를 아십니까? 강남의 집값은 오르면 올랐지 절대 떨어지지 않는다라는 뜻으로 강남의 가치는 절대 떨어지지 않을 것이다 라는 이 사람들의 이야기를 바로 강남 불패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1970년 개발 이후에 강남은 계속해서 발달을 해왔고 얼마 전까지만 해도 가치가 계속 오르면서 사람들은 강남에 집을 갖고 있으면, 부동산을 갖고 있으면 무조건 다 오르게 되어 있으니까 걱정할 것이 없다라는 그러한 믿음들을 가지면서 강남 불패라는 이 이야기에 모두 다 이것이 진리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요. 근데 몇 달 전부터 최근 뉴스를 보면요, 이 난공불락이었던 강남의 집값이 요동을 치기 시작합니다. 절대 떨어지지 않을 것만 같았던 강남의 집값들이 10억, 15억씩 뚝뚝 떨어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절대로 떨어지지 않을 것만 같았던 이 강남의 집값들이 떨어지면서 절대로 떨어지지 않을 것만 같았던 대한민국의 부동산 가격도 점점 떨어지기 시작하는데요. 대한민국에서 집, 부동산 이렇게 이 두 가지는 가장 안전한 자산이고 또 가장 돈을 잘 벌 수 있는 그런 자산이라고 생각을 해서 절대 떨어지지 않는 것이라고 이렇게 모두들 생각했는데 그것이 아닌 시대가 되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이런 하락장들이 이전보다도 더 오래 갈 것이다라는 전문가들 예측에 사람들은 많이 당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들 속에서 사람들이 더 당황하는 것 중에 또 하나는 바로 완전히 올라버린 물가들입니다. 가지고 있는 부동산마저 이렇게 가격이 떨어졌는데, 가치가 떨어졌는데 내가 갖고 있는 현금의 가치마저 점점 떨어지게 되면서 원래 1,000원으로 살 수 있었던 것들이 1,200원, 1,500원 이렇게 줘야지만 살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 지금 우리 가운데에 지금 펼쳐지고 있습니다. 강남 불패와 같이 우리가 정말 당연하다고 생각하며 그렇게 여기던 것들, 그리고 내가 물질을 쥐고 있으면 반드시 그 물질이 나를 절대적으로 책임져 줄 수 있다는 그런 생각들, 우리는 계속해서 잘 살 것이다 라는 그런 생각들, 요즘 세태들을 보고 있으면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그런 기존 상식들이 전부 다 뒤집혀지게 되는 그런 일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들 속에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한 가지는 바로 이 세상의 가치는 결코 영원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의 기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그는 지혜 있는 자도 죽고 어리석고 무지한 자도 함께 망하며 그들의 재물은 남에게 남겨두고 떠나는 것을 보게 되리로다. 그러나 그들의 속생각에 그들의 집은 영원히 있고 그들의 거처는 대대에 이르리라 하여 그들의 토지를 자기 이름으로 부르는도다. 사람은 존귀하나 장구하지 못하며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이것이 바로 어리석은 자들의 길이며 그들의 말을 기뻐하는 자들의 종말이로다. 오늘의 말씀은 우리에게 이 세상은 반드시 끝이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영원한 것은 없다는 거죠. 무너지지 않을 것만 같은 그런 영광들도 끝이 있고, 지혜 있는 사람이나 어리석은 자나 모두 다 죽음이라는 그런 끝이 있으며 이 땅의 모든 것에는 다 끝이 존재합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집, 물질, 이 모든 것들이 다 영원하다고 생각하지만 그것들의 가치는 언젠가 변하기 마련이고 죽음이 찾아왔을 때는 그 모든 것들을 자기의 것이라고 주장하지 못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바로 우리 인간의 허무한 삶이라는 것을 오늘 말씀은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허무함 속에서 이 땅의 물질이 최고고 또 영원하다고 생각하면서 거기에 매달리는 사람들의 삶을 오늘 말씀 14절은 사망이 그들의 목자라고 하면서 스올, 곧 지옥이 그들의 거처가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욕심에 눈이 멀어서 잘못된 가치에 올인하고 투자를 하게 된다면 반드시 그 위험과 핍박이 나를 올가맨다는 것입니다. 영끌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최근 부동산 시장 그런 상승장일 때 자신의 돈과 대출을 영혼까지 끌어모아가지고 집을 사고 땅을 사고 부동산을 샀었던, 그래가지고 거기에 따른 시세 차익으로 돈을 벌려 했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그들의 방법대로 돈이 잘 벌리는 것처럼 그렇게 잘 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부동산 상승장 그 광풍들이 끝나고 난 이후 지금 뉴스 기사들을 보면은 영끌로 대출해서 부동산을 샀었던 사람들의 그런 슬픈 소식들이 여기저기서 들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영끌에 대한 그 버블이 터지기 전에 분명히 정부에서 또 전문가들도 이러한 사회적 분위기가 위험하다고 해서 절대 영끌하지 말라라고 경고까지 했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경고들, 욕심에 그런 경고들을 무시한 채 그런 욕심들의 눈과 귀가 멀어서 모두 다 영끌하면서 올인했었던 사람들은 그 위험과 핍박이 지금 그들의 삶들을 올가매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투자를 한다는 것은 좋습니다. 그러나 위험하고 잘못된 곳에 투자를 한다면 우리 삶은 고단해집니다. 진정한 투자 가치가 있는 곳, 안전한 곳에 우리가 가진 것을 투자해야만 우리 삶은 안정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디에 투자를 해야 할까요? 마태복음 6장 19에서 20절을 보면요, 그리스도인의 투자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이 말씀이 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을 이 땅에 쌓아두고 우리가 살게 되면 이 세상의 변화 속에서 그 가치들이 변화되고 떨어지게 되거나 혹은 누군가가 훔쳐갈 수 있으나 우리가 갖고 있는 그런 시간과 물질들, 이 모든 것들을 하늘에 쌓아둔다면 그 가치들은 전혀 떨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 땅의 물질들뿐만 아니라 우리의 젊음 또한 변하기 마련입니다. 밤새 놀아도 전혀 피곤하지 않았었던 우리의 육체는 조금 조금씩 이제 시간이 들면 들수록 이제 밤을 새면은 그 여파가 아주 오래 가기 시작하는 몸으로 점점 바뀌게 됩니다. 살을 빼기 위해 시작했었던 운동이 나중에는 살을 빼기 위한 운동이 아니라 생존을 위해 꼭 운동을 해야만 하는 그러한 날들로 바뀌게 되는 것처럼 우리의 젊음, 건강도 시간에 따라서 소모되고 변화가 됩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이 이처럼 변하고 소모되며 결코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러기에 이 땅에서 우리가 가진 것들을 투자할 때 흔적 없이 허무하게 사라지게 되는 경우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이 땅에서는 우리가 갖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이 한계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한계가 있는 것에 투자했을 때 언젠가 이것이 허무하게 사라지게 되는데요. 주식이나 비트코인 같은 거 잘못 투자하게 되면 한순간에 날아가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또 게임을 보시면요, 게임에서도 최고가 되기 위해서 내가 최고가의 아이템을 현질해야지 해서 현질을 했더니 얼마 후 이후에 업데이트가 되더니 그것보다 더 위에 아이템이 나오게 되면서 내가 현질했었던 그 물건이 가격이 박살이 나는 그러한 일들도 이 땅에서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그러나 하늘의 하나님께 우리의 물질과 시간들을 투자할 때 그 가치는 결코 변하지 않고 그 누구도 훔쳐갈 수 없는 하늘의 보화로 계속해서 쌓인다는 것이죠.
마태복음 6장 19에서 20절 말씀은 이 땅에 사는 우리에게 변하고 썩어지는 세상의 것에 투자하기보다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위해 투자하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오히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더 잘 살고 그리고 악인들이 부정한 방법으로 그들의 재산을 증식시키면서 하나님을 믿는 우리보다 더 잘 먹고 잘 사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 과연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투자하며 사는 것이 이게 정말 맞는 건가라는 의문이 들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의 시편 기자는 그렇게 맹목적으로 물질을 사랑하며 의지하는 사람의 삶은 이미 그 삶의 거처가 지옥이고 사망이 그의 목자이며 14절 뒷부분을 보시면은 정직한 자들이 아침에 그들을 다스리리니 라고 되어 있는데요. 불법을 저지르면서 사람들을 핍박했던 그들이 결국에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최선을 다해서 살아온 사람들의 그런 다스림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떤 영화 대사 중에 이러한 대사가 있었습니다. 정의? 그러한 달달한 것이 이 대한민국에 남아있던가? 세상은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온 세계 위에 있는 그 하나님 나라에는 반드시 정의와 공의가 존재합니다. 유한양행의 창업주 유일한 박사님은요, 독실한 그 크리스천이셨는데 과거 박정희 정부가 기업의 부정부패 단속을 위한 그 명목하에 정치자금을 요구하는 그런 불법적인 거래 제한을 이렇게 거절하셨습니다. 그 거절의 대가는 결국 강도 높은 기업의 세무조사로 이어지게 돼서 매우 어려운 시간들을 보내셨는데요. 당시 기업들은 정부에게 이제 정치자금이라는 뇌물을 주고 부정부패 단속을 이렇게 피해가는 것이 일반적인 방법이었는데, 유일한 박사님은 이러한 사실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자신은 이러한 부정거래를 하려고 하지 않아서 강도 높은 세무조사를 받게 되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강도 높은 세무조사에도 불구하고 유한양행은 나라에 거짓된 거 하나 없이 정직하게 세금 낸 것이 밝혀지면서 벌을 주려고 했었던 박정희 정권이 도리어 유한양행에게 상을 주게 되는 그러한 일이 생기게 되는데요. 이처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뜻과 방법대로 살아갈 때에 오히려 부당한 방법으로 이득을 본 세력들을 부끄럽게 만들고 위기에서 벗어나게 될 수 있음을 이렇게 보게 됩니다. 유일한 박사님이 겉으로 보기에는 나라에 정직하게 이렇게 세금을 바친 것 같으시지만 사실은 그것은 하나님 나라에 바친 것입니다. 대통령보다 더 크고 더 높은 자리에 계신 하나님께 정직함으로 그 물질들을 투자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선함으로 응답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법대로 이 땅을 살아가는 것은 당장은 내가 잘 안 되는 것 같고 또 마치 길을 돌아가는 것 같이 좀 답답하게 그렇게 느껴질 수 있으나 결국에는 그 하나님의 방법이 우리를 살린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15절을 보면요. 그러나 하나님은 나를 영접하시리니 이러므로 내 영혼을 스올의 권세에서 건져내시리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보이는 세상의 물질에 의지하는 것은 허망하지만 이렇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스올의 권세에서 어려움 가운데에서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는 것을 오늘 시편 기자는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게 급변하고 혼란한 이런 시대 속에서 우리는 더더욱 하나님의 방법을 따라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옛 어른들의 말씀들이 있습니다. 급할수록 돌아가라. 이 말은요, 상황이 급박하고 어려울수록 기본으로 돌아가서 침착할 때에 비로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우리는 어렵고 힘든 일들이 발생했을 때 시야가 좁아지면서 당장의 눈앞에 있는 것에만 이제 의지하려고 하는 그러한 습성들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욕심에 빠지고 죄에 빠져서 착각을 하게 되는 경우가 바로 그렇습니다. 세상은 이러한 우리의 그런 연약함을 알기 때문에 조금만 우리가 정신이 없어지는 그러한 시간들을 보내게 되면 당장의 눈앞에 있는 그 물질들, 당장 내 눈앞에 있는 그 힘들만을 의지하면서 살아가려고 하는 그러한 연약함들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를 계속해서 정신 차리지 못하게끔 자꾸 혼란 속으로 우리를 밀어넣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기억나지 않게끔 하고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생각나지 않게끔 하고 결국 지금 내 눈앞에 보이는 그 가진 힘들과 노력들만이 이 모든 안 좋은 상황들을 다 끝낼 수 있다라는 그러한 착각을 우리에게 부어줍니다. 하지만 그러한 착각이 계속되다 보면요, 하나님의 다스리심에서 멀어지게 되고 이 땅에 보이는 힘과 물질에 의존하면서 이 모든 것을 내 것인 것처럼 여기며 어리석은 자의 삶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는 하나님 나라 백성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그 물질들과 젊음들과 시간들의 출처가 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왔다라는 것을 인정할 때 비로소 우리 삶의 길이 보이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불행해지고 어려워지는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는요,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이 땅의 물질들과 시간들을 하나님의 원리에서 벗어나 나의 생각과 나의 원리대로 살려고 할 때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한계가 있는 걸로 인생의 평안과 안식을 찾으려 하지 마시고, 내가 가진 모든 것을 하나님의 영원한 그 다스리심 아래 가운데 우리가 둔다면 거기서 우리는 참된 평화를 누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삶을 통해서 주목하시는 것은요, 얼마나 우리의 인생이 이 땅 가운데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며 살아가는 것인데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을 통해서 보면 하늘의 뜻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라고 주님이 제자들에게 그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치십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온 땅 곳곳에 보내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일들과 그리고 이 땅에 교회를 세우는 일들을 시키신 것을 보면 결국 우리의 삶의 목적, 예수 그리스도, 작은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름받은 우리의 그 삶의 목적과 방향이 결국에는 우리가 가진 힘들과 능력들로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주어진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그 시간과 물질들의 올바른 사용처는 바로 하나님 나라를 위해 쓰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에겐 그렇게 사용하지 않을 수 있는 선택권 또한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사용하는 것이 아닌 다른 것을 위해 사용하는 선택을 하였을 때 우리는 그 선택에 후회를 하게 되고 허망해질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 17에서 20절을 보면요, 그가 죽음에 가져가는 것이 없고 그의 영광이 그를 따라 내려가지 못함이로다. 그가 비록 생시에 자기를 축하하며 스스로 좋게 함으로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을지라도 그들은 그들의 역대 조상들에게로 돌아가리니 영원히 빛을 보지 못하리로다. 존귀하나 깨닫지 못하는 자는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가진 것, 시간과 물질들이 한계와 끝이 있는 나의 왕국을 위해서 쓴다면 그것은 허망해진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쌓아봐야 그 물질과 영광은 죽으면 소용이 없거니와 한계가 있는 것에 투자를 해봤자 곧 소멸하고 완전히 내 것도 되지 못한다는 거죠. 그러나 썩지 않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가진 것을 우리가 투자한다면 그것은 하늘나라의 보화로 쌓이게 되면서 결코 변하지 않는 영원한 복된 가치들로 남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영원한 사귐 가운데로 그리고 하나님의 영원한 다스리심 가운데로 들어오시길 원합니다. 내가 가진 물질로 한계가 있는 나만의 왕국을 세우려고 하지 말고 썩지 않고 결코 변하지 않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그곳에서 영원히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투자하는 방법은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면 됩니다. 내게 맡겨진 그 일을 하나님이 맡기셨다라는 청지기의 마음으로 그것을 해내면서 주님 안에 내가 말씀과 기도 안에 거할 때 우린 하나님의 뜻을 조금 조금씩 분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의 감동들도 우리가 기도와 말씀들을 들으면서 느끼게 됩니다. 감사하게도 우리 청년부 안에 이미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자신의 시간과 물질 모든 것들을 다해서 헌신하고 봉사하는 청년들이 정말로 많습니다. 이번 연탄 봉사 때도 정말 많은 청년들이 와서 많은 이웃들을 이렇게 도와줬었고, 또 선교지로 보내 의약품 정리 때도 정말 많은 청년들이 와서 도와줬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각 교회 각종 수련회에서도 지금도 우리 청년들이 많이 헌신하고 있고 또 고생하고 있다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압니다. 또 어떤 지체는 아무도 모르게 자신의 수익으로 어려운 지체들을 도와주는 그런 멋진 청년들도 우리 공동체 안에 있습니다. 이러한 멋진 청년들로 인해서 이 나라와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 땅이 변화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선한 움직임들이 더욱더 커져가게 될 줄 믿습니다. 이 땅의 삶이 전부라고 생각하는 이 세상의 그런 생각들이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를 증언하는 우리 청년들을 통해서 이 땅이 변화되어지고 새롭게 바뀌게 되길 소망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땅에는요 반드시 끝이 있습니다. 한계가 있고 곧 없어질 것에, 변하는 것에 투자하지 마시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면서 거기에 나의 시간과 물질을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아까 또 청년 2부 수련회에 대해서 광고도 했었고 또 양육에 대한 광고들도 했었는데요. 여러분들의 시간들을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 또 하나님과 더욱더 깊이 만날 수 있는 그러한 곳에 여러분들의 시간과 물질들을 쓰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나아갈 때에, 하나님을 더욱더 알고자 그렇게 시간과 물질들을 쓸 때, 하나님을 위한 그 자리로 우리가 나아갈 때에 결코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모든 헌신들과 물질의 투자함들을 결코 외면치 않으시고 여러분들 삶들 가운데 선함으로 응답하실 것입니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투자를 하면요, 떡상만 있을 뿐 떡락은 없습니다. 말씀과 기도 안에서 하나님과의 영원한 사귐 가운데 거하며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그 땅에 나의 마음과 시간과 물질이 그곳을 향하고 또 나에게 주어진 달란트들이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움직여지는 그러한 우리의 모든 삶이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